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배당 이의와 관련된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사례는 좀 어려운 사례입니다. 원래 가압류 채권자는 평등 배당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자신의 채권액을 전부 받는 이른바 사실상 우선 변제권을 가진 것처럼 받을 수 있는데, 그런 경우가 딱 이 경우입니다. 가압류 채권자가 A라는 사람은 부동산에 가압류를 걸어 두었습니다. 근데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매도를 했고, B라는 사람의 채권자가 덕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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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권을 붙였을 때 이 부동산이 경매 절차에 들어갔다고 한다면 이 가압류 채권자는 A라는 부동산에 이미 A가 소유자로 있었을 때 이미 가압류가 되었기 때문에 B라는 소유자로, B라는 자로 소유권 등기가 넘어가서 뒤에 덕지 덕지 붙었다 하더라도 이 B라는 채권자와 평등 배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가압류 채권자는 자기 채권 전부에 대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 좀 어려운 법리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가압류 집행 후 가압류 목적물의 소유권이 제3자에 이전된 경우 가압류 채권자는 집행 권한을 얻어 제3취득자가 아닌 채무자를 집행 채무자로 하여 강제집행을 실행할 수 있다. 이제 실행 방법입니다. 가압류 채권자가 실행을 할 때 이 경우 강제집행은 가압류 처분 금지적 효력이 미치는 객관적 범위인 가압류 결정 당시 청구금액 한도 내에서만, 한도 내에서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, 중요한 것은 이 한도 내에서 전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나머지 부분은 제3취득자의 재산에 대한 매각 절차라 할 것이므로 제3취득자에 대한 채권자는 매각 부분으로부터만 배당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가압류 채권자가 강제집행 신청, 그러니까 가압류 채권자가 본안소송을 해서 승소했다. 그러면 가압류 채무자는 기존 A라는 채권자입니다. 이 A라는 채권자에 대해서 강제 경매 신청을 하는 것이고, 중요한 것은 이 채권 금액, 이 가압류 채권 금액의 한도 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어폐가 있습니다. 이 가압류 채권액에 대해서 전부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건 굉장히 좀 중요한 법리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